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6장에 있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6장에는 크게 두 가지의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곱 집사를 선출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첫 번째로는 사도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니 많은 사람들이 초대교회의 공동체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몇몇 사람들은 자신들이 집에 있는 재물들을 가지고 와서 서로 나누어 쓰는 그러한 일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헌금이라는 의미도 있을 것 같고, 또는 어려운 사람들이 있으니 그 사람들을 돕고 싶고 그들이 최소한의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배려의 마음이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사도행전 6장의 말씀에 보아도 유대인들도 초대교회 공동체에 있었고, 소위 말하는 헬라파, 그리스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사도들을 비롯해 대다수의 사람들은 유대인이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던 가운데 헌금이나 재물들을 기부받은 그것들을 음식으로 아마 교환을 했겠죠. 돈으로 환산을 해서 음식을 사서 모임을 가진 후에 그 음식들을 이제 나누어 주는 그러한 배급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람인지라 유대인들에게는 조금 더 관심을 가졌고 이방인이라고 여기는 그리스, 헬라 사람들에게는 약간 마음을 쓰지 못했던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 내에 우리가 한 그리스도를 섬기는데 이런 일이 있어서야 되겠느냐. 여기에 있는 어려운 모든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는 것이 온당하지 않냐. 그런데 사도들이 이거를 직접 하다 보니 이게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다. 왜냐하면 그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공부도 해야 되고 토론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 소위 말하는 설교를 할 만한 시간적인 여유가 많이 부족하니 이것을 조금 효율적으로 해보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사도들을 제외한 7 집사를 선출을 합시다. 그래서 이 7명을 선출해서 그들이 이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의견이 모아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어떤 사람을 뽑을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3절에 보니까 이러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인정받는 사람이 이 일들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사람, 그 사람이 먼저 섬겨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기독교 신자가 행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해야 한다는 거죠. 자기의 욕심으로 일을 하는 것은 실수가 생길 수 있거든요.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아 아나니아와 삽비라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단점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성령의 뜻대로 순종하지 못한 것이다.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 절대적인 순종을 하나님이 요구하신다. 그것을 교훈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사실 두 렙돈도 중요하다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두 렙돈이라고 하는 것은 매우 작은 돈입니다. 그것도 하나님이 받으시고 예수님이 직접 칭찬하셨는데 자기의 재산의 일부를 하나님 앞에 드렸던 아나니아와 삽비라, 그것이 얼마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 공이 결코 작다고 할 수 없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헌금하는 그 양보다 너가 하나님의 감동으로, 성령님께 온전함으로, 진실함으로 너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했느냐, 하나님이 그 절대 순종을 요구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자기 자신도 속이고 사도와도 속이고 성령을 속였어요. 그 죄가는 그 어떤 것으로도 용서받기가 어렵다. 용서받을 수가 없다.
성령을 훼방한 죄는 가장 큰 죄다. 하나님 자신의 뜻을 거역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겠죠. 그래서 집사를 선출하는 데 있어서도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사람, 다른 사람들로부터 흠잡을 데가 없는 모범적인 사람, 그 사람이 교회의 일을 하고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다. 그렇게 그런 사람들이 본을 보였을 때 다른 사람들도 아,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저런 것이구나 라는 삶의 모범을 직접 가르치고 보여주는 교훈의 장이 되는 것이기 때문이라 여겨집니다. 이 행정적인 일을 일곱 집사가 하고 나머지 사도는 기도하는 일과 복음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 것인가, 신자들을 어떻게 교육할 것인가, 주님의 일을 어떻게 더 효과적으로 능률적으로 온전히 감당할 수 있겠는가, 이렇게 두 가지의 교회의 사역이 분리되게 된 것입니다. 지금의 교회 상황도 이런 원리에 따라서 목사는 가르치는 일, 성례를 집례하는 일, 교육하는 일, 그리고 교회를 총괄하는 일을 감당을 하지요. 그리고 집사는 아니지만 교회 행정을 책임지는 행정장로, 그분들이 교회의 공동회라고 하기도 하는데 그러한 모임들이 있어서 교회의 전반적인 일을 행정적으로 직접 관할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권사님이나 집사님들 이런 분들은 각 맡아진 일들을 충실히 수행하는 그러한 구조가 형성하게 된 원리가 사도행전 6장에 기원한 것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의 내용은 뭐냐면 스데반 집사님이 하신 역할입니다. 사도들로부터 안수를 받고 집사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이제 요즘으로 말하면 안수 집사를 의미하는 거죠. 사도들로부터 머리에 손을 얹고 성삼위 하나님으로부터 위임을 받아서 안수를 하게 되는, 그때부터 이제 안수 집사의 직분들을 감당하게 되어지는 그런 절차를 끝낸 후에 단순히 스데반 집사님은 음식 배급하는 일에만 국한된 일을 한 것이 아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8절 말씀에 보면 스데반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가득한 사람이었고 백성들 사이에 기적과 표적을 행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10절에는 스데반이 말하는 지혜나 성령을 당해낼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죠. 사도행전 6장 오늘 본문에는 기록되어져 있지 않지만 7장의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요셉, 모세, 다윗에 이르기까지 성경의 전체적인 내용을 어우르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확증하는 내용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결국은 이것을 통해서 모함을 받은 스데반 집사님은 돌에 맞아 순교를 하게 됩니다. 일개 스데반이라고 하는 집사의 역할, 그것은 교회를 돌보는 일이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확증하는 일이었습니다. 이런 면에서 봤을 때에는 사도들과 굳이 구별할 수 없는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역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직분을 나누기 이전에 모든 그리스도인은 사도든 집사님이든 아니면 일반 교인이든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교회에 봉사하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증언하는 일을 그 삶의 중심으로 삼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물론 그러기 위해서는 말하는 지혜, 성령의 충만함이 늘 선행되어야 하겠죠. 그리고 그 영적인 능력을 힘입어서 때로는 기적과 표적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영적인 능력을 사람들에게 명확하게 보여주고 확증하는 일들이 스데반 집사님을 비롯한 초대교회의 역사이었던 것이었죠. 그러던 와중에 스데반이 말한 주된 내용이 무엇이냐면, 말로는 스데반과 논쟁을 해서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정통적인 유대인들 입장에서 스데반이 너무 미운 거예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너무 미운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돈을 주어서 스데반 사도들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욕하면서 다닌다. 그렇게 돈을 주고 거짓 선전을 하도록 거짓말하게 만들었다고 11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백성과 장로들과 율법사들을 더 화나게 만들도록 그렇게 분위기를 조성하게 된 거죠. 그러다가 스데반이 공회에 잡혀가게 된 것입니다. 그 잡혀진 이유는 뭐냐면 나사렛 예수가 성전을 헐었다가 다시 지은다고 했는 이 정말 형언할 수 없는, 유대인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진다고 하니 이거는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고 유대인들을 반역하는 것이 아니냐. 우리가 그렇게 중요시 여겼던 성전 하나님, 그 열심을 이 스데반과 사도들이 허물고 있다. 그러니 우리는 신앙의 위기를 겪었으니 이 스데반을 우리가 가만둘 수가 없다. 사도들을 가만둘 수 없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가만두어서는 안 된다. 이러한 위기의식을 느끼자 스데반을 하나의 그 표본으로서 공회에 잡아 가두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절대적으로 헌신하고 성령과 지혜가 충만했던 스데반, 이분이 감옥에 갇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한편으로는 원망일 수 있겠죠. 아, 내가 하나님의 뜻에 정말 충실히 순종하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왜 이런 고난을 주시는가? 나는 사도도 아니고 일개 집사인데 사도들이 감옥에 가는 거는 그럴 수 있다고 치는데 왜 나에게까지 이런 슬픔을 주는가? 역경을 주시는가? 그런 생각을 가질 법하지만 스데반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일반적인 상식을 뛰어넘는, 감옥에 갇혔지만 그것을 온당하게 여기고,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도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그가 행했던 모든 일들을 담담하게 받아들이고 그것을 기쁨으로 여기고, 그 감옥에 있는 그 두려움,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 두려움, 그 두려움 속에 스데반의 얼굴은 마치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라고 사도행전 6장 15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데반 집사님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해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히 증거하는 그 살아계신 예수님의 참 제자의 삶을 온전히 감당할 때 그가 당하는 어려움도 그것을 가둘 수 없었어.
도리어 얼굴이 천사처럼 빛이 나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의 역사가 이 스데반의 삶과 언어와 그의 얼굴을 통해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능력이 발현되고 증거되고 나타나고 그의 삶을 통해서 밝혀진다는 거죠. 이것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심히 크다고 하겠습니다. 인터넷에서 이렇게 설교를 들어보면 요즘 정말 어렵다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합니다. 그래서 신앙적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너무 어렵고 경제적으로 너무 어렵고 IMF 때보다도 더 어렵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불확실한 미래에 청년들이 방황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오늘 아침에 인터넷 기사를 우연히 봤는데 임용고시 합격된 사람들이 연간 2,000명 정도 되는데 2,000명이 자리가 없어서 무직 상태라는 거죠. 이만큼 어려운 시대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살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스데반 집사님보다 더 어려운 처지인 것 같아요. 그럴 때 스데반 집사님이 주는 교훈이 우리에게 또 다른 은혜가 될 수 있겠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충만하면 스데반 집사님과 같이 감옥에 있을지라도 천사와 같은 빛나는 모습이 드러날 수 있다. 이것이 예수를 믿는 참 삶이다. 예수를 믿는 증거이기도 한 거죠. 은혜가 있다는 것은 뭐냐면 내 안에 두려움이 없다는 거고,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예수님 한 분, 성령님의 임재하심이 내 심령 가운데, 내 삶 가운데 임재함으로 드러날 때 우리가 당면한 근심 걱정보다 더 큰 은혜가 우리의 삶을 주장할 때 두려움이 사라지고 성령의 충만한 증거의 삶이 우리에게 드러난 것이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본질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에 대한 절대 순종, 성령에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해서 나 자신을 옳게 분별하고 세상을 옳게 분별하고 거기에 따르는 수많은 난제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 난제들보다 더 큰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확신, 믿음, 그것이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는 것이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유일한 힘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갖고 한 주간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때 스데반의 얼굴에 천사의 얼굴과 같이 빛남이 있었던 것 같은 그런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도 우리의 가정 가운데도 있을 줄을 믿습니다. 이런 은혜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